아, 맞아. 오늘 엄마가 갑자기 엄카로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 해가지고 어, 마라샹궈를 시켜서 먹었는데 너무 매운 거임. 그래서 물, <laughs> 물에다가 <laughs> 물에 살짝 씻어 먹었습니다. 어, 근데 뿌시는 마라탕 마라샹궈 먹으면 어떤 토핑 좋아해요? 저는 유부 좋아해요. 유부. 유부가 진짜 맛있는데. 유부녀냐고요? 미쳤어요? <laughs> 진, 직접 만들어 먹는데 두부면이 제일 맛있다고요? 두부면? 나 두부 하나도 안 넣는다? 푸주, 푸주도 안 먹고 아예 두부 관련된 재료 하나도 안 먹는다? 유부도 두부 관련이라고요? 아? 유부 두부였어? 충격. 저는 무슨 재료 넣냐면요. 유부, 소고기, 팽이버섯, 그 뉴진면이라고 있거든. 뉴진면. 또 뭐 있지? 어, 아, 너, 나 근데 재료를 많이 안 넣어. 숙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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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주. 이렇게, 이렇게 넣어요. 재료 난 이렇게 넣어. 아니, 양고기를 넣는다고? 사실 양고기 한 번도 안 넣어봐서 모름. 배춧잎을 넣는다고요? 배춧잎 그 정도인가? 배춧잎 넣을 바에는 그거 먹음. 감자, 감자 넣음. 청경채는 진짜 개맛없는데 왜 먹음? 청경채 진짜 쓴데? 강 나가라고요? 아니 진짠데? 약간 여기서 넣, 넣을지 말지 고민하는 거. 감자랑 치즈떡, 치즈떡 이 정도? 이 정도는 넣을까 말까 고민하는 느낌? 님들 왜 이렇게 재료 마달못이에요? 마달못? 이 면류는 얇은 면보다는 두꺼운 게 맛있고 완자는 잘 안 넣어. 옥수수면 너무 옥수수면 시키면 양이 너무 많아져서 싫음. 푸주 먹으러 가는 거라고? 국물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? 한국인은 원래 국물 국물심이지. 국물심, 국심. 이 새끼 그냥 지가 먹는 거 아니면 다 구리다고 함. 아니 팩트인데? 그냥 그러니까 내 내가 억까하는 게 아니고 팩트인데? 청경채는 근데 진짜 아니다. 마라탕 재료 worst. 청경채. 알배추는 솔직히 진짜 좀 아닌 것 같아. 알배추 좀 worst. worst. 알배추 좀 worst. 연근! 연근 저도 안 먹음. 그냥 제가 넣는 재료가 존나 근본 있는데요. 호불호 안 갈리고 존나 근본 있는 메뉴.